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세계 증시와 코스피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뭐 서두에서 말하면 코스피하고 전세계 증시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지난주에 뭐 이유는 있겠지만 어쨌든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은 다우지수가 고점을 갱신한 뒤로 전환선까지 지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는 있어요. 이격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직 상승세고 어, 알에스아이도 보면 이제 다시 한번 어, 과열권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봉을 봐도 다우지수는 지금 오주선이 빳빳하게 상승하는 가운데 오주선과 볼린저 밴드 사이에 캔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세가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도 지금 뒤늦게 상승 대열에 참석했습니다. 어, 참석했고 고점 갱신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어, 알에스아이 저번에 말했는데 이게 알에스아이가 과열권으로 안 들어갔는데 이번에 과열권까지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상승세 맞고 모든 이평선들 다 정배열되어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오주선, 까만색이 오주선인데 오주선이 상승하고 있고 지금 캔들이 상당히 큰 게 생겼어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S&P 오백입니다. S&P 오백도 지금 다소 좀 어떻게 보면 나스닥이랑 모양이 비슷했어요. 어, 비슷해졌는데 아무튼 고점 갱신하는데 나스닥이랑 비슷하지만 다우가 못 올라가는 관계로 약간 뭐 나스닥보다 기울기는 약하지만 어쨌든 상승세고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으로 들어가 있고 모든 이평선 정배열되어 있고 나 S&P 오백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오주선이 빳빳하게 올라가고 까만색이 오주선인데 그 위에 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세입니다. 미국 증시 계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욕은 다우랑 비슷한 움직임이죠. 지금은 이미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쉬고 있고 전환선을 살짝 깨긴 했네요. 그래서 조정이 들어올 타임은 된 것 같아요. 전환선을 살짝 깼기 때문에 알에스, 알에스아이 과열권에 있는데 어쨌든 상승 뒤에 조정은 나오고 있다. 그렇지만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오주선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음봉이긴 하지만 여전히 캔들은 오주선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세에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 어, 탄력을 보니까 오히려 뉴욕 지수가 그렇죠, 조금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나스닥이나 이제 다우 이런 것들에 비해서 종합지수가 결국 좀 탄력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드는데 시장에 변화가 생겼나요? 어쨌든 지금 상승세고 마지막으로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인데 유일하게 지금 미국 미국 주요 지수 중에 상승을 못하고 있는 게 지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이 주식은 지금 고점 치고 반락한 다음에 지금 반등한 다음에 그냥 횡보하고 있어요. 횡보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직 상승의 실마리를, 어, 실마리를 풀지 못하고 있다. 지금 하늘색 후행 스팬이 오히려 주가 캔들 아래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평선들 역배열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어, 횡보하고 있지만 좀 약한 상태에 있습니다. 약세 흐름에 있고, 요것이 결국은, 어, 미국 주식이 경기주가 잘 없는데 필반 지수가 경기에 제일 민감합니다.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거를 반영하는 거 아닌가. 이것 때문에 사실 코스피가 약한 걸 수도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이십 주선이 아래로 향하고 있어요. 뭐 아래로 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 주선도 밑으로 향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 주봉상 보면 지금 하락세에 있는 거예요. 아직 뭐 저점을 깨지 않아서 그런 건데, 그리고 캔들도 오 주선 아래에 있어서 지금 엠에이씨디 보면은 엠에이씨디도 지금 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향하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보면 필반 지수는 주봉상, 어, 강하진 않지만 약한 하락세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중국 상해지수입니다. 중국 상해지수가 지금 한번 급등한 다음에 조정이 나왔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오고 재반락이 나왔는데, 뭐 다행, 왜 이렇게 다행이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중국 증시에 관심이 많아서 A파 한번 상승했고 A파 하락, B파 반등, C파 하락을 다 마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전히 근데 구름대 상단에 있긴 한데, 상단에 있긴 한데 아직은 역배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 상해가 상승하려면 여기 고점을 이제는 돌파를 해야 되겠죠. 저점 지지는 된 것 같아요. 여기 삼천백오십은 지지는 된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고점 돌파하면 이제 상승세로 본격적으로 진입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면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중국 상해 지수가 지금 녹색이 이백 주선인데 이백 주선을 또 이번에도 지지했어요. 이번에, 어, 하락, 어, 조정 나오면서 이때도 이백 주선을 지지해서 바로 지금 오 주선 위로 캔들을 올려놨거든요. 그러면 중국 상해 지수가 뭐 상승세, 상승세, 상승세에 진입하는 거 아니냐. 근데 이 중국 상해 종합 예전에 주가를 보면 한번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에 반해서 같이 반등을 했는데 홍콩은 좀 약해요. 홍콩 항생은 보면 A파 하락하고 B파 반등, 아, A파 하락하고 B파 반등이 좀 약하게 나왔어요. 약하게 나오고 C파 하락이 나왔는데 이게 C파 하락이 다 나왔겠죠. 근데 아무튼 반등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나름대로 지금 구름대 아래까지 다 내려버렸거든요. 어떻게 보면 일목균형표상으로 보면 일단은 깊은 조정권에 들어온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이게 중국 상해랑 다르게 지금 이백 주선 한 번 돌파하고 그냥 밀려버렸거든요. 밀려버렸고 지금은 이십 주선, 이십 주선 근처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아마 이 근처에서 반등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중국과 홍콩이 뭐 다르게 갈 수는 없거든요. 한번 지켜봐야죠. 이게 만약에 이백 주선을 돌파한다면 뭐 본격적으로 상승세에 진입하겠죠. 일본 니케이입니다. 일본 니케이도 횡보하고 있어요. 이게 횡보하는 게 필반지수 횡보하는 거랑 뭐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일본 니케이도 보면 어떻게 보면 경기주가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인 경기주가 도요타입니다. 도요타가 지난번에 보니까 한번 거의 반토막 났다가 거의 가격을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다른 주식으로 메꾸고 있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아마 어, 지수를 니케이로 올리는데 좀 방해 요소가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횡보하고 있어요. 필반보다는 조금 강한 횡보입니다. 어, 강한 횡보. 왜냐하면 지금 구름대 위에 어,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횡보, 횡보하고 있습니다. 계속 횡보네요. 니케이 지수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이십 주선이 지금 밑으로 좀 살살 내려가고 있, 내려가려고 그래요. 근데 아무튼 캔들이 이십 주선 위에 있긴 한데 고점은 조금 여기 보면 고점은 좀 낮아졌거든요. 고점이 낮아지는 걸 보면 썩 지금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 엠에이씨디가 지금 한번 올라가 보려고 꿈틀대는데 golden cross, dead cross, golden cross, dead cross. 아직은 어, 박스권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대만 지수입니다. 대만 지수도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대만 지수가 일본보다 살짝 약한 상태인 것 같네요. 어, 구름대 속에 이평선들 들어와 있고 지금 고점도 좀 낮아지고 있고 대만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대만 지수도 티에스엠씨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경기주입니다. 어, 경기주니까 대만도 경기주가 꽤 있다고 봐요. 근데 코스피만큼 세계적으로 경기주가 없습니다. 코스피가 최고의 경기주예요. 어쩔 수 없어요. 경기주로 돼 있는 걸 어떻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만 지수 보니까 이십 주선이 아래로 휘었어요. 얘도 오 주선이 휘어 있고, 근데 뭐 지난주에 캔들을 조금 양봉을 만들면서 뭔가 반등의 실마리를 만들었지만 여전히 아직은 고점은 낮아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횡보세라고 봐야 되고, 엠에이씨디도 보면 아직 어, 골든크로스 못 만들고 밀리면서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어, 대만 지수도 조금 강하지 않은, 어, 경기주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박스권이죠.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가는데 박스권 하단이 올라가긴 했어요. 그럼 상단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벌써 알에스아이, 어, 지금 과열권에 들어와 가지고 한번 볼까요? 주봉을 보겠습니다. 베트남 캔들 차트 주봉 보면 박스권 하단에 내려왔다가 지금 육십 주선 근처에서 반등했네요. 어, 그러면, 어, 볼린저 밴드가 위에인데 아마 위에 여전히 뭐 박스권 흐름이지 않을까 싶은데 오 주선이 조금 상당히 이십 주선 아래에 오래 있었어요. 오래 있어가지고 뭐 금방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엠에이씨디도 뭐 아직, 어, 골든 크로스 못 만들었고 박스권 흐름에서 조금 뭐 올라가고 있다, 이 정도입니다. 좋아졌다고 보긴 힘들어요. 인도가 좀 좋아졌어요. 인도 센섹입니다. 인도 센섹이 지금까지는 기준선하고 전환선하고 역배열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반등하면서, 어, 구름대까지 캔들을 올려놨습니다. 어, 알에스아이 과열권까지 올려놨고 주봉 볼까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아직은 지금 아직은 오 주선이 이십 주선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올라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캔들이 지금 이십 주선을 돌파해 버렸어요. 돌파해서 다음 주에 만약에 여기를 지킨다면, 어, 재차 상승세로 이게 진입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지금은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받고 가는데 이, 아, 엠에이씨디는 아직은 뭐 골든 크로스는 안 만들었지만 위로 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도 센섹이 다시 한번, 음, 상승세로 진입하는지 조금 이게 이거 상당히 좀 바뀐 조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몇 가지, 몇 나라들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어, 중국도 좋아졌고 인도도 좋아졌고 지금 일본, 대만은 똑같습니다. 어, 지난주와 비슷하고. 브라질 볼게요. 브라질은 똑같습니다. 그 사이 그 지금 살살 내려가고 있는데 그 똑같은 채널 유지하고 살살 내려가고 있고 캔들 차트 주봉 봐도 똑같은 각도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난번과 같은 패턴으로 반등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엠에이씨디가 좀 올라간 게 약하고 지금 내려오는데 영 밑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내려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볼린저 밴드 하, 하단이니까 반등은 나오겠죠. 어쨌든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주입니다. 호주는, 음, 호주도 사실 고점 갱신하고, 어, 다우랑 비슷하게 움직이는 주식이에요. 주식인데 지금은 약간 좀 탄력은 떨어졌어요. 탄력이 떨어져 가지고 전환선을 좀 깼는데 어쨌든 지금은 고점 갱신하고 올라가는 거니까, 음, 과열권에서 내려오긴 했지만 상승하는 주식으로 봐야 됩니다. 어, 호주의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오 주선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캔들이 있으니까 상승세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와 다름없는 상승세. 영국입니다. 영국의 부제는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박스권 상단쯤에 있는 것 같아요. 과열권에 있는데 주봉을 볼게요. 주봉을 봐도 지금 박스권, 박스권이라고 하긴 그렇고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하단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은 상단 찍고 꼬리 달고 좀 밀렸어요. 그래서 요 사이에 있습니다. 근데 오 주선이 아직은 이십 주선 아래에 있으니까 캔들은 이십 주선 위에 올라가 있고 약간 여전히 박스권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영국은 달라진 게 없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달라진 게 독일입니다. 독일이, 독일이 강력하게 지금 고점을 돌파했어요. 고점 돌파해서 상승으로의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독일 증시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음, 세계 증시는 어, 상승으로 지금 결국 미국 쪽으로 쏠리는 게 아닌가. 미국 증시 올라가면서 지금 뭐 보니까 오 주선이 이십 주선 위에 있고 오 주선 위에 캔들을 크게 올려놨거든요. 그러면 상승세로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영향받아서 유로스톡스도 상당히 강력하게 반등을 했어요. 반등을 했고 지금 유로스톡스 오십도, 그리고 이러면 유럽 증시 자체도 좋아질 수 있거든요. 지금은 구름대 이로 캔들을 올려놨는데 주봉을 볼까요? 주봉 보면은 이십 주선을 강력하게 깨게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했는데 지켜봐야죠. 뭐, 음, 이게 크다고 해서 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직은 볼린저 밴드가 좀 채널이 내려오고 있잖아요. 약간 내려오면서 볼린저 밴드에서 박스권 모습 보이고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독일 닥스로 봐서는 이게 상승세로 진입한 게 확실하거든요. 그러면 유로스톡스 오십도 방향이 바뀌는 거 아닌가. 프랑스 보겠습니다. 프랑스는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박스권이 좀 높아졌어요. 어, 그러면 이게 높아졌다는 얘기는 쌍바닥 확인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구름대 돌파해서 상승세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뭐 박스권에 있다고 봐야 되고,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아직 이십 주선을 돌파를 못 하긴 했네요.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십 주선 돌파해놓고도 밀렸으니까 아직은 하락세인데, 어, 조금, 음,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프랑스는 바뀐 게 없다고 보고요. 바, 특별히 바뀐 나라가 결국 독일이네요. 독일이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인도가 바뀌었네요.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아니고 코스피입니다. 돈의 국경이 어디 있습니까? 네, 코스피 지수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 지수는 유일하게 지금 본 것 중에 안 좋아진 주식 중에 하나예요. 안, 안 좋아진 유일한 주식인가요? 어쨌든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서 횡보하다가 재차 하락했고 횡보하다가 재차 하락하고 있어요. 지금 분명히 정정 불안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끝나면 다행인데 이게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속될 가능성도 크다는 게 좀 문제예요. 지금 지금은 뭐 아무튼 저점 갱신해 가지고 이천삼백구십, 팔십이 최저점인가 그러는데 이천팔백, 이천삼백팔십육이네요 여기. 아무튼 거기도 이탈할 염려가 있습니다. 월요일 날은 변동성이 조금 예상되고, 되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오주선이 빳빳하게 하락하고 있고 오주선 아래 캔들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보면 뭐 전혀 기색 없이 빳빳하게 하락하고 있으니까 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손해가 큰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음. 근데 사실 그 요새는 이, 이거를 뭐 여기에 태-, 한국에 태어나서 어쩔 수 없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돈에 국경이 없고 어디든 투자를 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 투-, 수익률을 쫓아서 다니면 되는 겁니다. 어, 애국심은 버리는 게 맞는 거예요. 돈 벌려면 그런 건 없는 게 맞아요. 그리고 코스피에 투자하는 게 과연 애국심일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봐요. 왜냐하면 경쟁력도 없는 시장, 그리고 올릴 생각도 없는 시장에 계속 투자하는 거는, 어, 제도 개선만 미룰 뿐입니다. 빨리빨리 팔아가지고 폭락을 시켜야 제도 개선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결론을 말씀드리면 미국 증시는 계속 상승하고 있고, 근데 이제 하나 걸리는 건 필반지수가 멈춰있죠. 필-, 필반지수가 횡보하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하나 걸리는 거고, 어, 긍정적인 거는 독일하고 지금 인도는 다시 한번 상승세로 돌입했다. 어, 그런 거고, 뭐 좀 한 가지 위안 삼을 거는 니케이 지수랑 대만 지수, 어, 여전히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뭐 안 좋긴 한데, 뭐 제일 안 좋긴 한데, 뭐 코스피만 뭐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건 아니다. 좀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